저희는 오늘 대부도 왔어요. 가자. 어떻게 이렇게 담을까? 이런 맑은.
행공김치.
했네. 맛있겠다. 여기에 새우랑 바지락이랑 그런 게 들어가 있어요. 맛있겠다.
고추 넣어도 되겠네.
<laughs> 매우면. 이것도 진짜 많이 준다, 근데. 그래서 만 삼천 원인가 봐. 이 칼국수 국물도 진짜 맛있는데? 음, 맛있는데? 바지락 진짜 조그매. 음? 아니, 국물에, 서비스 국물에 바지락이 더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 근데 우와, 다음에는 먹고 싶다.
동동주야?
우와, 수영장도 있어. 우와, 수영장. <laughs>
수영해도 되나?
안 되겠지. 애기들 발 담그는 그런 거 아니야? 우와. 근데 view는 갯벌 view. 와, 진짜 좋다. 예쁘다. 메뉴 추가, 메뉴 추가. 너무 비싸.
그냥. 우와.
어, 나무에서 뭐 떨어지진 않겠지?
설마.
조금 습하긴 하다.
그래?
노래가 여기까지 나왔지.
음. 음. 약간 드립커피 같은 맛이야.
그러니까 뭐가 그
그리고 이거.
쓴맛이 없어.
우와. 우와. 진짜 모찌야. 에. 우와. 오. 오. 먹어볼게요. 음.
둘이 대화
맛있다.
가는 거야.
술빵 장인이래.
엄, 엄마는 내 파, 팥찐빵도 좋아하는.
아, 근데 포도가 더 맛있대. 팥은 그냥 아무 데나 파니까.
그래? 포도.
응. 존나 핫플레이스. 우와. 찐빵 색이. <laughs> 어, 아니, 찐빵도 보라색인데 술빵도 보라색이야. 우와, 진짜 크다. 이거 향기가 포도 향이 나요. 근데 얘는 좀 차갑다? 이건 데펴 먹어야 될 것 같아. 찐빵은 완전 뜨거워.
짠! 저 이거 아까 대부도 가서 불란서 찐빵인가? 거기서 사온 포도 찐빵인데 친구가 이걸 진짜 <laughs> 너무 강추해서 포도맛 찐빵이라고 해서 저도 너무 궁금해서 사왔거든요. 이거랑 포도 술빵 두 개 샀는데 포도 술빵 잠깐 조금 뜯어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약간 새콤달콤 같은 포도 향이 첨가되어 있는 약간 포도즙을 넣은 느낌? 그래서 술빵도 맛있는데 찐빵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서 지금 집에 온 지 좀 돼서 전자레인지에 한 일 분 데워왔어요. 막 뜨거워. 우와. 어, 안은 그냥 이렇게 팥이 들어있는데 냄새는 진짜 포도즙 아니면은 포도 새콤달콤 같은 그런 냄새. 음. 음, 맛있다. 음. 근데 포도 향은 약간 술빵에 더 많이 나는 것 같고 얘는 먹으면 딱히 포도향이 엄청 많이 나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그냥 엄청 맛있는 찐빵. 진짜 맛있다. 우유랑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네요. 강추. 근데 이게 포도 찐빵 파는 곳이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저 친구가 그냥 불란서 찐빵인가 거기를 추천해줘가지고 거기로 갔는데 거기서 먹는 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혹시 대부도에 가실 일이 있다면 요거 찐빵 추천합니다. 우와. 어머. 와. 오. 여기서 먹자. 와우.
하와이야.
이게 하와이?
응.
근데 감자튀김 진짜 많이 해주신다. 그지?
진짜 새우, 그치?
우와, 나 한입 먹어볼래.
그, 그거 소스.
우와. 어, 진짜 새우 살이 이렇게 있는 거 처음 봐. <laughs> 그동안 롯데리아 거밖에 안 먹었으니. 음!
아씨, 어떡해. 와, 와, 미쳤어, 이거. 와. 아씨, 힘들어. 음, 맛있다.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도려, 도려였다.
응. 어, 어떡해. 우와. 우와. 가, 임마!
개무서워.
노리고 왔다, 우리, 그치? 아, 너무 무서워서 자리 옮겼어요. 개무서워, 진짜. 저기 아직도 있어. 왜 안 가는 거야? 요 안으로 들어오진 않겠지?
응.
여기도 사람 없을 듯. 그치? 와, 좋다.
밖에서 먹어도
그니까. 어, 예쁘다.
계절도 아닌데.
그니까. 우와, 좋다. 우와, 빈백도 있다.
여기가 아니고?
어, 저기, 이따 저기 앉을까? 와, 진짜 좋은데. 아, 새끼인가 봐. 와, 와, 여기도 있어. 와, 진짜 귀여운데? 어, 얘도 온다.
저 새끼인가?
그런 거 같아. 어, 얘도 온다, 이제. 어머.
제가 어딘가? 삼 층이야.
그런가 봐. 와, 오, 예쁘네. 오, 와, 엄청 좋은데? 우와, 좋다, 여기. 그니까. 우와. 근데 이거 육천 원이야. 이 옆에는 육천오백 원, 육천팔백 원 이러고.
아, 근데 오늘 평일이라 그런지 진짜 아무도 없어. 너무 좋다. 우리가 전세네. <laughs> 너무 귀여워.
응.
<laughs> 귀여워. 아, 여기 옆에 사람 많다. 오, 여기도 이렇게 보면 예쁘네.
좀
음.